안녕하세요. 지름길 법무법인 박세아입니다. 개인회생을 준비하시면서 법률 용어가 낯설어 막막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특히 인가결정, 면책과 같은 용어들은 개인회생 절차 진행에 있어 꼭 알아둬야 할 개념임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개인회생 용어들을 미리 알고 가신다면 어떨까요? 상담에서 실무자와의 소통이 훨씬 원활해지고 효율적인 상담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개인회생을 준비할 때 가장 많이 등장하는 핵심 용어들을 쉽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개인회생 제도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개인회생은 지속적 수입이 있는 개인 채무자가 3년에서 5년 동안 일정 금액을 갚고 나머지 빚은 면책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다만 모든 채무가 면책되는 것은 아닙니다. 고의 불법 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세금 등의 채무는 비면책 채권에 해당합니다. 개인회생 제도를 이용하기 위해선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요. 첫째, 과도한 채무로 지급 불능 상태에 있거나 그럴 우려가 있어야 합니다. 둘째, 지속적인 수입이 있어야 합니다. 이때 수입은 정규직에 한정되지 않고 비정규직, 일용직, 프리랜서, 아르바이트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재산보다 빚이 많아야만 개인회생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지급 불능 상태입니다. 말 그대로 지급이 불가능한 상태, 즉 수입보다 빚이 너무 많아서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월 수입이 200만 원인데 매달 갚아야 하는 빚의 이자가 250만 원이라면 도저히 갚을 수가 없겠죠. 그런데 지급 불능 상태에서도 대출을 받으면서 최근 채무가 생기기도 합니다. 최근 채무란 개시결정을 신청하기 전에 12개월 이내 발생한 채무를 의미합니다. 최근 채무가 있고 이 채무가 상황에 맞지 않게 부적절한 경우 법원은 채무 변제 의지가 부족하다고 판단하게 되면서 개인회생 진행 시 불리하게 작용하게 됩니다. 다만 생활비 등의 사유로 발생한 채무라면 큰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다음은 금지명령과 변제계획안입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채무자는 개시신청서 제출 이후 14일 이내 변제계획안을 제출하여야 합니다. 변제계획안이란 개인회생 절차를 신청한 채무자가 얼마 동안 어떻게 채무금액을 변제하겠다라고 계획한 것을 적어내는 겁니다. 한편 개인회생을 신청할 때는 금지명령도 동시에 신청하게 되는데요. 금지명령은 추심과 압류를 전격 차단해주는 보호막 같은 역할입니다. 그래서 연체된 분들이 개인회생을 신청할 경우 가장 먼저 체감하는 효과가 바로 이 금지명령입니다. 이번엔 변제금과 최저생계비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최저생계비란 한 사람이 제대로 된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최소한의 비용으로 보건복지부 기준 중위소득의 60%가 최저생계비 금액으로 산정됩니다. 올해 2026년 1인 가구 기준 153만 원입니다.
개인회생에서 변제금은 앞으로 매달 반드시 갚아야 하는 돈을 의미하는데요. 월평균 소득에서 최저생계비와 의료비 등 추가 생계비를 뺀 금액을 기준으로 산정됩니다. 만약 월급이 220만 원이고 2026년 기준 1인 가구 최저생계비는 153만 원이라면 220만 원에서 총 153만 원을 뺀 67만 원이 월 변제금의 기준 금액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금액을 기준으로 대리인 사무실은 추가로 의뢰인의 부양 가족수, 소득 변동 가능성, 주거 환경 등을 확인하며 변제계획안을 작성하게 됩니다. 다음은 청산가치입니다. 청산가치는 내가 가진 재산을 전부 팔면 얼마 나올까를 생각하면 쉬운데요. A라는 사람이 권리상의 하자가 없는 7억 원 호가의 아파트와 마찬가지로 저당권 설정이 없는 5천만 원의 자동차를 보유하고 있다면 A의 청산가치는 7억 5천만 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회생에는 청산가치를 기반으로 한 아주 중요한 원칙이 있는데요. 바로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입니다. 청산가치, 즉 내 재산을 모두 팔아 나온 돈보다 적게 갚는 변제계획은 법원이 승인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가진 재산이 100만 원이라면 개인회생 변제총액은 최소 100만 원 이상이어야 합니다. 이게 바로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입니다. 이 원칙에 따라 당연히 빚보다 재산이 많은 경우에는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이번엔 개시결정과 인가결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개시결정은 본격적인 회생 절차를 진행하겠다고 법원에서 선언하는 진행 허가를 의미하는데요. 그만큼 법원이 채무자들에게 보정 권고 및 보정 명령 등을 통해 회생하기 전 심사를 한 후에 개시결정을 받게 됩니다. 개시결정 이후에는 채권자 집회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채권자 집회는 채권자들이 해당 집회에 참여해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집회입니다. 동시에 채무자는 법원에게 해당 변제계획안으로 열심히 갚겠다라는 선언을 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채권자들이 변제계획안에 대해 이의를 제기하면 법원은 이를 반영하여 조정하거나 이의가 없다면 이후 얼마 지나서 인가결정을 받게 됩니다. 인가결정은 개인회생의 절차를 완전히 승인한 합격 통보이자 최종 변제계획대로 진행하세요 하고 법원이 최종 승인하는 단계입니다. 다음은 면책입니다. 인가 후 정해진 기간 동안 매달 성실하게 변제금을 납부하면 드디어 개인회생의 마지막 단계인 면책에 도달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책임을 모두 면하게 되며 비면책 채권인 세금, 과태료 등을 제외한 가지고 있는 모든 이자와 원금의 채무가 전부 소멸하게 됩니다. 신용 점수 또한 사회초년생의 신용도로 다시 회복되게 됩니다. 마지막 변제기획일에 최종 변제금 납부 후 바로 면책 신청서를 작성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개인회생을 준비할 때 꼭 알고 계셔야 하는 핵심 용어들을 살펴봤습니다. 이 영상 속 단어들을 잘 알아두시면 상담 중에 또는 개인회생 절차 진행 중에 어려운 용어가 나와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개인회생 신청과 관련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도움이 될 만한 추천 영상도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안녕!